오, 이뻐. 다 들어.
너 찍어줄까?
괜찮은 것 같아.
올해 연기자상.
야, 이거 되게 괜찮다, 여기 진짜.
아, 유리비 나오네. 내가 이렇게 가려야겠다.
비키라는 건가?
내가 가린다고 방금 얘기했지.
혹시 저격하는 거지?
근데 에어컨 너무 화려하냐? 근데 리모컨
어, 뭐 너야 항시 그렇지. 어, 너네 옷을 언제 골라놨어? 패션 소품 같다, 야.
택시가 안 잡혀? 진짜로? 잡힐 때까지 있어, 솔직히 뭐. 덥지도 않고.
어디 어디 찍은 거야? 나 선영이가 난 두 군데밖에 못 찍었어.
선영이만 찍으면 돼.
그건 아니고
아, 난 여기가 가게인 줄 알았어.
2층이야. 또 여름에 실버
아, 무조건이지. 나 일단 오늘은 우정 반지 끼고 왔단 말이야. 내 거 로골이잖아.
또 애기 반지 보고 있어.
분들은 그냥 할인 판매하고 있어요. 층이 만약에 눌릴 경우 잘 안 찝힐 수도 있어요.
몇으로 찍어, 수연아?
나? 3, 4. 됐지?
야, 조명이야 지금.
잠깐만.
그러니까 왜 안 찍어줬어?
커피 말고도 잠 못 잘 것 같으면은.
술 마시면 자지 않을까?
그니까. 오늘 뭐 마셔?
진짜 살 생각 없이 왔는데 샀네.
집 앞 마실러
불렀어? 그니까.
사진에 진심인 척. 그날 전화가 온 거야. 그 받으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계약서를 안 적고 대출 심사를 했는데 어차피 큰 집 옮겨야 된다고 안 된다고.
이게 유튜브 각 아닌가? 슬라임 산다는데 바코드가 없어서 안 산답니다.
이게 좀 빠져있지 근데.
뭐?
뭐 어때?
오늘?
이거 손 씻어야 되는구나.
아, 맞네.
이거 쿠키 그냥 때려 부셔.
응. 다?
지금. 선영아, 버터 얼만큼 녹여야 돼? 위에 써 있는 거? 내 천지가 없잖아.
야, 여기 있는 거 뺏었으면 되지 그거.
야, 너 천재다.
자취생의 꿀팁. 이거 넣어주라. vlog에 자취생의 꿀팁으로.
네가 다시 얘기해.
자취생의 꿀팁. 만약에 건전지가 없으면 에어컨 어디 있어? 생활용품에 있는 걸 뺏어 쓰세요.
너 브이로그 다 됐다?
그치. 너 브이로그 하는 거 지금 몇 년을 보고 있니?
들고 다니거든. 버터 45g. 선영이가 이제 바톤 터치하고 먹을 거 세팅 우리가 하자.
몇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더 위에 있어야 되는 그 이거 아래에 풍선 있을 거야? 야, 이게 다 들어있는 게 아니라 하나 들어있는 거였어?
헐.
헐.
하나는 좀 너무하지 않냐?
야, 나 지금 반 불었어, 씨.
내 바람, 아 죽을 것 같은데? 바람 계속 빠져. 아니, 바람 계속 빠져. 어떻게 해야 돼?
테이프로 막아야 되나? 분 곳을? 근데 많이 좋아졌다. 우리 옛날에 한 자 한 자씩 불었던 것 같은데.
야, 너네 이거 아이들 한 통 다 부은 거 아니지?
다 부셨는데?
맞는데? 나는 그 한 통이 90g인 줄 알았어. 한 이 정도의 해피 있고 birthday 이렇게 있고 garland가 여기쯤에 이렇게 달려.
근데 이쁜 거 같아.
근데 딱 봐도 사실 그냥 happy birthday 같은 느낌이야.
맞아. 아, 왜냐면은
내가 앉아볼게, 봐봐. 오!
오, 이뻐.
딱 괜찮은데?
오, 이뻐.
응.
둘 다 써봐, 지연아. 거기다
내가 이걸 왜 찍냐면 나 여행 다닐 때 진짜 다 파우치에 담아오거든?
응.
아니, 나는 옷 같은 거를 다 이런 식으로 해와.
아. 음.
패키에 그거 세 개 다 가져와, 얼마?
응.
와.
와.
근데 이러면 진짜 편해. 몇째 날 뭐 입을지 막 이런 게 가방 안에서도 안 섞이고.
야, 너 진짜 슈퍼 쟁이 같아.
근데 나는 내가 뭔가 J라는 걸 깨닫기 전부터 항상 이랬었어. 뭔가 섞이는 게 싫달까? 가방을 막 우다다 뒤지는 게 싫어. 근데 뭔가 내 성격이 좀 덤벙대고 원래가 잘 좀 칠칠 맞아서 여행에서만큼 그러고 싶지 않은 것 같아. 더 짜증나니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실수가 없다고.
이래놓고 한 번 알아.
소연 씨, 보조해준다고 하지 않았어요?
네. 저기 저거 했잖아요.
아, 알았어.
뭔 소리야? 다시 깨부셔, 깨부셔.
이거 눌러줄 사람.
내가 누를게.
고마워.
하, 흥흥흥이 9호야? 우리 트레이드마크 해야지. 서로 쳐다보면서 깔깔 웃는 거.
아, 하나, 둘, 셋.
약간 창에다가 소독해도 되겠어.
상이 안 닿는데?
됐지?
올해 연기자상.
그냥 보자.
<laughs>
생일 축하해.
고마워 얘들아.
Thank you very much.
야, 너무 배고프다. 야, 이거?
초장이야.
아, 일단 밥부터 좀 먹어야 돼.
어머, 미안.
<laughs> 나한테 사과하실래?
미안. <laughs> 야, 미안. 야, 휴지 어딨냐?
야, 여기다 회 좀 올려주라.
야, 휴지 어딨어?
없어가지고 그래.
왜 이렇게 힘드냐, 오늘? 맛있다. 첫날 일정이 뭐더라?
첫 일정 광주 뒷골 식당.
해장.
내가 뭐 소화돼서 먹겠냐?
아니, 자기 직전까지 먹고 일어나자마자 또 먹으러 가.
바빠. 먹느라 바빠.
그러니까 내일 양양 가서 광주 뒷골 피자 먹고 그 다음에 물놀이. 한 5시쯤. 나는 이걸 두고 지금 라면 먹는 게. 나 참깨 진짜 오랜만에 먹어 근데.
야, 너 오늘 물 많이 먹겠다.
와우, 어때? 이거 가능하지?
꼬막 비빔밥 다 먹으니까 바로 라면 먹어.
탄수화물 미친 자리야 또.
진짜 진짜. 농협혁명 이후로 수렵 채집인이 훨씬 먹을 게.
팔도 두 개씩 먹는다고?
팔도 2개, 왕만두 2개, 4개.
그럼 16도네? 야, 찍었어?
그러면 얘들아 여기 침대 조명 있어.
헐! 그거 어떻게 켜? 근데 조명 있어? 이거?
아니 근데 롤스테이샵 갈까? 그게 제일 위에 있어서 갈 거면 거기부터 찍고 내려오는 게 낫거든. 야, 우리 호캉스 왔을 때 윤일이 호텔 했었잖아.
어, 난 그냥 물에 젖어가지고 막 그런 게 싫어.
다 이쁘다.
오, 길 예쁘다. 이런 데서 사진 많이 찍고 가던데.
우와, 인센스 홀더가 이렇게 생겼나 봐.
나 이거 있어. 근데 이거 진짜. 내 거 불량인가? 내 거 왜 이렇게 잘 안 서 있거든요? 삐뚤음해. 귀여워. 목걸이 진짜 귀엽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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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, 아이고, 예뻐.
너무 귀엽다.
어머, 거기 발냄새 안 나?
그냥 찍어도 예쁘게 나오는데?
응.
야, 너네 이거 왜 또 받아봐. Thank you.
우후. 고마워요. 잘 먹겠습니다. 야, 나 안 나오게 좀 해줘. 잘 먹겠습니다.
맛있는데 근데 뭔가 엄청나게 특별한 맛은 아니잖아?
맛있다. 약간 영화관에서 먹을 것 같은 맛이야.
응.
맛있는데?
맛있는데?
근데 이거 약간 끊임없이 들어갈 맛이야.
아, 저번에 수연이네 채널에 있는 What's in my bag 보고
맛있다. 맛있어. 응.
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이 구찌 파우더 사달라고 했다?
얘가 포토존이래.
어디가?
우리 사조대 앞에.
우와, 나 이거 찍을래 여기서 이렇게. 너네까지 같이 나오게 내가.
뭐야? 밖에 있는 사람들 정신력 대단하다. 아, 보드 타고 노네.
댄서들이 소파인 줄 알았어. 저기 보드 이렇게 움푹 파여 있어 밑에. 아, 싹쓸이.
아, 싹쓸이 뮤비.
그러네.
이거 모래성 쌓기 대회 이런 거. 진짜 흐리네?
아, 놀긴 좋아.
맞아. 그지?
놀 수 있는 데가 저기고 여기는 이제 그
응, 응. 서핑 존. 바로 옆이네. 이렇게까지 옆이네. 어? 나 하고 싶어.
우리가 아예 수영복을 가져올 걸. 여기 다 핫하네.
수영복? 나 수영복인데?
좀 찍어달라는 거?
기분 나아졌어? 하는 거 아니야? 아, 차가! 야, 시원해! 아, 시원해! 몸 빨리 적셔. 야, 준비 운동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했어? 나 준비 운동 해야겠다. 이런 거 들어가야 된다. 야, 너무 시원해. 빨리 놀자. 아이고. 누가 신발 여기다 이렇게 버리지?
아니야?
나 여기 잠깐 서야 되는 거 아니야?
풍서.
야, 소품점 아니야?
어, 소품샵이다. 가자. 또 먹는 술? 신기하다.
얼마나 기다려요? 저희 다른 데 돌아다니다 와도 돼요?
네네, 그렇게 하세요.
공유 따라오세요. 자세가? 그 초록색 모자 잘 어울린다.
잘 어울려?
그 해리별관에서 찍은 게 진짜 졸라 감성에서 오졌어.
어, 맞아, 맞아. 근데 드립커피 정말 감성 있지 않아?
나 옛날에는 샤넬이 게 더 감성 있다고 생각했었거든? 근데 아닌 것 같아.
다 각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.
약간 술 맛이 나면서 하나, 둘.
너무 많이 넣나?
하나, 둘, 셋, 짠.
꼭 말하게 된다, 짠이라고? 봐봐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좀 먹어야겠다, 역시.
계란찜 미쳤다.
오! 오!
되게 예뻐.
진짜 잘 됐다. 응, 가까워. 오. 잘 먹겠습니다. 참기름 드릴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나 대창 안 먹는데? 좀 넣어볼까?
맛있어.
참기름. 와, 고소한 냄새 확 나네.
우리 KTX 타기 잘한 것 같아.
야, 완전 잘한 거야.
어저께 양양까지 7시간 걸렸대.
나 그래 그래.
누룽지 크림 어때?
5월 커피 같기도 하지 않아? 잠깐, 오린도 하나 먹자.
맛있지?
잠깐만.
맛있어?
잠깐만.
맛있어?
야, 이거 스티커야.
너 강제 중이네? 응, 스티커야. 야, 우리 중앙시장 가야 되는 건가?
가야지, 마음샌드!
그리고 우리 거기도 가야 되잖아. 커피빵.
못 갈 것 같은데?
거긴 어디에 있는 거야?
지금 12시 52분이야?
응.
그럼 1시 10분에 아랫대 유정상.
어?
바다는 어차피 못 가는 거지?
바다 못 가는 거야? 우리 사진 어디서 찍어 그러면?
어.
4명.
야, 근데 그렇게 막 말 안 할래 그냥.
아, 나 이거를 사긴 샀는데 도대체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.
이거 양옆으로 이렇게.
그래서 샀어.
이거 맞아?
내 말이 이거 아니잖아.
아, 귀여워, 귀여워.
페터팬 증후군 걸린 사람 같잖아. 이거 사람 놀릴 때 이거 귀엽다.
귀여워, 귀여워.
잘못했을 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웃을 일이야? <laughs> 얼마나 웃길래. 예뻐.
진짜 습관적으로 그냥
아, 왜?
아, 이런 거 너무 좋은데. 어라, 이거 하나 살까?
귀엽다.
그치?
난
이거, 그거 귀엽다. 이거 하나 살까?
3,500원.
이거 하나 살까?
헐, 이뻐. 잠깐만.
어.
너무 기발하게 찍어놨잖아.
됐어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가늠이 안 돼, 공간이.
너무 작다.
아이, 전혀? 시간이 없어. 근데 이게 너무 비싸. 25,000원이나 해.
야, 신영아, 이거
뭐야, 뭐야, 선영아?